안녕하세요, 욱스입니다. 이번 컨텐츠는 직장인 점심운동 컨텐츠로 직장인 점심시간에 할 수 있는 여러가지 루틴들로 컨텐츠를 구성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한 이 주 정도 실험적으로 점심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. 그래서 점심운동을 하면서 느낀 장단점이 몇 개 있는데 그 장단점을 나열을 해보면은 장점을 일단 나열을 해볼게요. 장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평일 스케줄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. 일상생활 패턴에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운동 루틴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저녁에 야근이나 어떤 뭐 직장 회식이 있을 수도 있고 저녁 약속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갑작스러운 일정이 생겼을 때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결국엔 종합을 해보면 첫 번째랑 두 번째가 거의 동일한데 일상생활에 거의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. 단점 같은 경우엔 첫 번째로는 스트렝스성 훈련을 할 수가 없어요. 스트렝스성 훈련은 휴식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점심시간에 스트렝스성 훈련을 진행을 하기에는 점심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고요. 내추럴 보디빌딩은 보통 스트렝스성 훈련이랑 근비대 훈련을 병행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 좋은데 스트렝스성 훈련을 할 수가 없어서 아무래도 저녁에 시간이 남을 때 스트렝스성 훈련을 따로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두 번째로 운동 볼륨, 즉 운동 볼륨을 많이 가져갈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점심 운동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빈도수를 좀 많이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. 일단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한 시간인데 운동 시작 전에 스트레칭은 자리에서 틈틈이 진행을 했고요. 밥도 편의점 김밥 같은 걸 사와서 운동 끝나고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맨 처음엔 사실 제가 이 분할로 진행을 해보려고 했어요. 소근육군 운동들은 다 빼버리고 대근육군 운동들을 슈퍼세트로 묶어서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 분할은 루틴 자체가 너무 길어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진행을 하기에는 무리라는 걸 좀 느꼈고요. 이건 물론 제가 휴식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- 있어요. 근데 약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는 느낌이라서 어, 일단 이 분할은 포기를 했고 그 다음에 진행을 했던 게 삼 분할 운동이었어요. 삼 분할은 분할을 이렇게 나눴는데요. 첫 번째로 가슴, 등, 두 번째로 어깨, 팔, 세 번째로 하체 이렇게 나눴어요. 제가 이렇게 나눈 이유는 서로 관련 없는 근육군끼리 슈퍼세트로 묶어서 운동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쓰려고 이렇게 루틴을 나눴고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 분할로 결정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삼 분할 가슴 등 루틴 진행 영상이고요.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. But I have to be me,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, and I'm gonna tell ya.